두꺼봐 두꺼봐 헌집 줄게 새집.
개구라 개구라 헌신 줄게 새신다오. 아 진짜 씨. 프로그 슈클리너 프로젝트 바로 첫 번째입니다. 오늘은 솔트를 한번 더럽히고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해 주시죠. 안녕하세요, 올챙이 여러분들, 개구리 누나입니다. <laughs> 흰터 대표 정하윤입니다. 저희가 클리닝 프로젝트를 해보려고 해요. 그 첫 번째 시간, 바로 요즘 가장 HOT한 솔트를 더럽혀보고 다시 얼마나 깨끗해지는지 확인해보려고 합니다. 기대가 되시죠? 예이! 먼저 유명한 슈클리닝 제품으로 닦아보고, 또 하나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치약과 <laughs> 칫솔로 어떤 게 더 잘 닦이는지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시죠? 저도 궁금합니다. 기대해주세요. Follow me. 돌아 돌아. 그럼 이 신발을 더럽히기 전에 먼저 보여드릴게요. 보시죠? 영롱하죠? 요거를 안타깝지만 빨리 더럽히러 <laughs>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막 굴리고 던지고 난리칠 거예요. 고! 더러워요. 얼마나 더러운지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.
아, 안 돼!
그러면 리슈브네이터로 먼저 닦아보도록 할게요. 해보겠습니다. 짠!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오. 여기다가 얘를 먼저 wet! 적시라고 했으니까 물에 적신 다음에 더 차가워. 적신 다음에 용액을 이렇게, 알겠어요. 이렇게 자, 닦습니다. 막 닦아요? 닦아보도록 할게요. 여기. 일단은 outsole 먼저. 근데 좀 닦이는 느낌이야 지금. 타월로 쓱쓱쓱 거품을 닦아내면 된대요. 오! 잘 닦여. 근데 잘 닦여요 여러분. 새 신발이야. 일단 스웨이드 지우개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슈8 제품입니다. 안 지워지네. 아, 이거 결을 좀 바꿔서 하니까 좀 지워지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해. 오, 털어내니까 좀 그럴듯하네. 스웨이드 지우개는 제가 좀 힘이 없는 것 같아요. 이거를 잘 못 지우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리슈브네이터로 한번 다시 거품을 내가지고 스웨이드도 한번 닦아보는 게 어떨까. 이거 주인이시잖아요. 좀 닦아주나요?
네.
내 거 아니니까.
거품을 좀 많이 한번 내볼게요, 이번에는. 코비님, 저 좀 도와주세요. 아, 이게 확실히 닦여. 젖어가지고
아, 냄새 좋다. 깨끗해지는 것 같아.
일단은 좀 말라야 돼요. 얘가 젖어가지고 색깔이 좀 진해졌는데 말리고 나면은 이따가 오른쪽이랑 같이 비교를 해보고 일단 지금 정리하겠습니다. 오른쪽은 제가 이 midsole, outsole을 치약으로 닦아보고 스웨이드 물티슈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냄새! 아니, 확실히 치약 안에 미백제가 들어있어서 좀 되게 깨끗하게 될 거예요. 아마. 그래서 치약으로 닦으실 때는 최대한 그냥 이 고무로 되어 있는 완전 outsole만 닦는 게 좋지 않을까. 아, 근데 치약인데 리슈브네이터만큼 잘 닦인다 그런 생각이 잘 안 드네요. 이게 확실히 용도에 맞게 사용하는 게 중요하다. 다시 한번 느낍니다. 자, 이걸로 다시 한 번만 더 닦을게요. 냄새 안 빠질 것 같은데? 오, 칫솔로 닦고 물티슈로 이렇게 박박 문대니까 일어나고 있는.
You what?
그리고 스웨이드에 약간 치약이 약간 번졌거든요. 근데 지금 되게 하얘지고 있어요. 이게 슈 클리닝이 아니라 이건 뭐 거의 슈퍼스톤이 되고 있네. 아, 그리고 진한 치약의 냄새. <laughs> 아, 근데 얘가 더 상할 것 같아서 더 이상은 하면 진짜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요. 아니, 물티슈로 지금 제가 여기 스웨이드 재질을 물티슈로 닦고 있는데 더 이상 진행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얘가 지금 거의 화가 나가지고 막 울고 있어요. 여기까지만 할게요. 이런 식으로 댁에서 치약 칫솔, 물티슈로 닦아내면 어떻다? 망할 수 있다. 저희가 사실 이거 아무것도 협찬을 받은 게 아니에요. 그냥 여러분들한테 솔직 리뷰를 보여드리려고 별반 다를 게 없다, 편하게 쓰셔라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별반 달라요. 케어하실 때는 케어에 알맞은, 용도에 알맞은 뭔가 용품을 사셔서 소중한 신발을 계속 갖고 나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살짝 팁을 드립니다. 리슈브네이터 말리고 있으니까 마르면 양쪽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2,000 years later.
자, 다 말랐습니다. 이쪽이 리슈브네이터로 그리고 스웨이드 지우개 닦았던 거고, 이게 치약과 물티슈의 산물입니다. 뭔가 전문적이고 잘 닦고 싶으면 확실히 전문적인 용품을 구매하셔서 닦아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뭔가 치약, 칫솔 이런 걸 사용해가지고 닦으시면 일단 하얘져요. 그리고 얼룩덜룩해질 수 있다. 그리고 냄새가 좀 날 수 있다. 소재가 많이 망가질 수 있다. 이런 거를 감안해서라도 나는 그냥 집에 있는 걸로 하겠다라고 하시면 어쩔 수 없지만 소중한 신발을 아작을 낼 수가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, 마음이 많이 아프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!